샬롬! 오늘도 주님이 주시는 평강이 가득한 하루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어제에 이어 오늘 나눌 교사 영성 훈련도 다양성입니다. 오늘은 교회 안의 다양한 역할에 대해 초점을 두고 이야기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각자의 자리에서 자신의 역할을 감당하시느라 많이 버겁고 힘든 날을 보내셨나요? 부모님으로서의 일, 자녀로서의 일, 학생으로서의 일, 또는 직장인으로서의 일. 몸은 하나인데 여러 역할이 있죠? 하나님이 만드신 우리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한 사람 한 사람 다 다른데 하나의 교회를 이뤄가고 있는 것입니다. 바울은 고린도 전서에서 이렇게 말했어요. 지체는 많지만 몸은 하나다. 우리 교회에도 많은 지체가 있지만 한 성령 안에서 이루어진 하나의 몸이라는 것입니다. 한 몸을 이루고 있는 손과 발이 다 다른 역할을 하고 각각 다르지만 하나의 몸을 위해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우리 교회도 문화국, 청년국, 교육국, 지역 등 많은 기관과 지체가 있지만 하나님을 위해 존재하고 하나님으로부터 부르심을 받아 한 몸을 이루는 교회입니다. 교육국도 마찬가지입니다. 각 연령별 학생들이 모여서 교육국을 이루고 숭의교회 안에 한 성도가 되었습니다. 각자의 필요와 역할이 다 다르고 각 학교마다 원하는 것 또는 필요한 것, 또 가르치는 방법, 해야 하는 일도 다 다릅니다. 그러나 다르다고 해서 우리가 각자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각 기관이 많지만 우리는 한 성령 안에서 이루어진 하나님의 공동체입니다. 그렇기에 다양한 가운데 하나됨을 이루어 가야 합니다. 교회 안에는 많은 사람이 존재하고 교육국뿐만 아니라 여러 기관이 존재하고 각자의 자리에서 하나님을 위해 열심히 섬겨 나가고 있습니다. 그 많은 사람과 여러 기관이 자신들의 색깔과 자신들의 일만 중요하게 여긴다면 우리는 하나 되기보다 자신들의 소리, 서로의 소리를 내기에 바쁠 것입니다. 우리는 다양하지만 하나입니다. 각자의 역할이 있지만 한 몸 된 교회입니다. 이 사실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각자의 다양함을 인정하고 존중하며 그 안에서는요, 우리가 하나됨을 이루기 위하여서 열심을 이루는 교육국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는 다양한 사람들이 하나님의 부르심으로 모여 한 교회를 이루고 있습니다. 각자의 목소리를 내기보다는 하나님 안에서 하나됨을 이루어가는 데 힘쓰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해와 존중, 사랑이 넘치는 교육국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